준사군 체제로 해병대 개편이라고 하는 에, 과제가 있네요. 준사군 체제라고 하면 어쨌든 이 이거를 개념을 설정을 하는데 다양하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해병대 사령관 있어요 예, 대통 해병대잖아요. 해병대 제대자뿐만 아니라 해병대에. 예. 일종의 연원이라면 좀 그렇고 어쨌든 소망사항 중에 예. 하나가 사군 체제로 가자 아니면 준사군이라도 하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핵심 요구 내용이 뭐예요? 소위 준사군 체제를 하려면 핵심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먼저 국군조직법에 해병대 상륙작전 외에 신속 대응작전 국가 전략 도서방이 이러한 임무들을 명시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병대의 가장 큰 비정상 중의 하나라고 생각하는 모든 현역미의 비역이 1973년도 해병대가 해체되면서 육군 내 1사단, 2사단의 작전 통제가 넘어갔던 문제. 이런 것들이 52년 동안 해병대 사령부가 재창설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거죠. 자, 겁니다. 1사단, 2사단에 대한, 2, 1사단, 2사단에 대한 평시 작전 지휘권을 해병대 사령관에게 돌려주라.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한 국방부 입장은 뭐예요? 네, 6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전시작, 평시작전통제권은 1사단은, 어, 지금 이전이 가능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2사단은 여러 가지, 어, 부대에 대한 전력구조, 어, 무기체계, 이런 것들이 아직은, 어, 해병 2사단이 체계적으로 갖춰지지 못했기 때문에, 음. 어, 저, 수박, 저, 수도군단의 통제를 받게 돼 있거든 육군의 통제를 받게 돼 있는 데 네. 그런 무기 체계와 여러 가지 별력 전력 구조를 갖춰진 연후에 그때 작전권 군을 넘겨주겠다 지금은 네, 맞다 지금은, 지금은 좀 이르다 예 그래서 군 구조 개편 한 연후에 그건 고려해 볼수 있다 네, 그게 현재... 해병 해병돼서 원하는 또 내용입니다 <laughs> 그건 좀 논의해 봐야 될것 같고 <laughs> 그 압박하지 마세요 쓰윽 <laughs> <laughs> 압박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웃음> <웃음> 이게 말씀을 들어보면 이사단은 자체 작전을 독립해서 할 만큼 충분한 재계를 재계나 무기 재계를 갖추지 못했다. 그렇습니다. 그게 내가 우선 많이 듣던 얘기 같은데 한국군은 자체 지휘 방위 역량이 떨어지니까 전시 작전 권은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는 내 얘기하고 비슷해 보여. 요 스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군이 어. 어 어떤 측면보다는 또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미국보다 더 강한 정신력과 그렇죠. 네. 어, 그런 그 체제로 돼 있기 때문에 세계에서 저는 최강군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은 이유는 그거잖아요. 검증을 하고 넘겨주겠다. 일부 일부 사람들의 시각이고요. <laughs> 전체로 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 사단의 작전지휘권 문제도. 어, 해병대 사령관이 있는데 해병대에 소속된 사단을 해병대 사령관이 지휘하지 않고 육군이 지휘한다. 이점은 이상한 것 같아요. 만약에 거기에 예를 들면 조직적 역량이 부족하다면 모르겠는데 군 장비나 무기체계 부족이라면 그걸 빨리 채워줄 생각을 해야지. 그 이후로 어, 작전 지휘권을 안 넘겨주고 계속 유보하겠다는 건좀 아닌 것 같은데. 어, 미군도 사실 어, 정보 사령 정보사령관이 사성장군이 어, 사성장군인데 그 병력수로는 8,000명 뿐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 해병대는 지금 28,700명이 지금 네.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결심 측면에서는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네. 그 이제 후속적인 작업이 음. 좀 여러 가지 네. 병력구조, 전력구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수반돼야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하시죠. 예. 이게 이제 닭이 먼저, 아리아 먼저 날수 있는데. 넘겨주는 걸 기본으로 하고 예. 최대한 신속하게 부족한 걸 채워준다. 그러면 되잖아요. 네. 그런 쪽으로 검토해 보시죠. <laughs> 우리 해병대 저 사령부에서는 지휘 역량이나 이런 건 충분하죠. 대통령님, 저희가 지금 서북도서 200km 떨어져 있는 지역도 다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 지, 지휘 역량은 충분하다. 예, 그렇습니다. 무기 장비가 좀... 부족하면 채워줘라. 그리고 일부 무기 체계도 지금은 합동성이 강화된 작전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야들은 장관님께서 적극적으로 잘 보태. <laughs> 평소에 우리 해병대 사령관님이 장관님한테 얘기하는 거좀 다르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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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렇게 고민을 해 보시죠. 네. 네, 잘 알게요. 여기서 계속 논쟁할 건 아니고. 예, 예. 또한 가지는 해병대 그 육군 해관, 공군 해관 이건 런다 있는데 그죠? 해군 해관도 있죠. 해병대 해관은 없다면서요. 지금 밀리토피아 바이 마린이라고 해서 거기서 일부 지금 회관, 회관은 역, 아니지만 복지시설을 지금 군인공직에서 예, 바쓰고 있습니다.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회관 은 예. 자체는 없다. 예. 제가 해병대 회관을 만들어준다는 게 공약이었던 것같은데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거 왜 없어요? <laughs> <laughs> 이것 좀 챙겨봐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